Yo, do you wanna be 블락비? 안녕하세요, 블락비입니다.
알려주고 싶은 한국 브랜드가 있어요?
나는 태양을 만나러 갈 거야. 춤추고 노래 부르는 여행이 시작될 거야. 피에스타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조개 먹으러, 조개 먹으러.
근데 근데 다 불협화음이야. <laughs> 맞는 의미가 없어.
뭐야? 도착. 도착. 오, 도착. 도착しました.
아, 너무
Hey yo, this is 을왕리, this is 조개구이. 조개구이. 난 구이년생. 멈춰 있고.
No, no, no more tomorrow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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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 more.
조개예요. 조개. 야, 너 뭘 쪼개? 조개.
따라라라 인간.
그 시간.
는 집을 나갔어요. 여기 집을 나가서 저기 이제 조개구이 집에 있어요. <laughs> 저기. 괜찮아요. 네.
안녕.
안녕.
Yeah.
안녕. Yeah.
블락비, check it out. 인천, 인천은 바로 비둘기. 비둘기는 끼룩끼룩 거리면서 내 주위를 기웃기웃 거리지. Yo, 나는 일신의 기둥. Yo, 참 좋기도 하겠다. 키드 키드 웃어봤자 어쩔 수 없어. 얘 얘는 kid 어린애지. Yo.
오늘 느낌 딱 표정 짓고 한대 딱 한번 보여줘.
こうやって
깜짝이야. 전혀 감흥 없어.
지금까지 그 앞으로 나타난 블락비였습니다. 예, Do you wanna be? 블락비! 감사합니다.